자, 안녕하십니까. 게임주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코스피 지수가 어, 상승 전환으로 추세가 조금 바뀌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코스닥은 뭐 완전히 그 과열권으로 좀 들어가는 음, 그런 분위기죠, 그죠? 조만간에 잠시 좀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구간까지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죠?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 어, 투기권으로 이렇게 과열돼서 올라오면은 꼭지 예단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음, 어쨌든 분위기는 코스닥이 훨씬 더 좋고, 일단은 코스피도 분위기를 좀 만들어가는 흐름이에요. 자, 이 분위기에서 지금 게임주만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 앞전 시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설명 많이 드렸어요. 며칠 동안 바닥 나왔다고 음, 설명을 많이 드렸던 부분이죠. 자, 요 우리 바닥 잡는 매매 기법을 해서 음, 게임주도 좀 보겠습니다. 자, 하이닉스는 여기 보시면 카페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음, 무료로 해서 올려드린 동영상이 있어요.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전에도 바닥 잡는 거 많이 좀 음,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그치? 특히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매매일지 이렇게 올라온 거 보면은, 근데 저는 먼저 얘기하면은 지금 코스닥 시장의 대세죠, 그죠? 그래서 코스닥 종목도 위주로 계속 하루에 그 브이아이 걸린 종목들이 한두 개씩 매일 터집니다. 자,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매매일지 올라오는 것도 한번 보시고, 매매일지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면 엄청납니다. 그죠? 십육 일날 전날이죠. 그죠? 올라오는 거 보이죠? 여기도 보면 엄청나죠. 그죠? 또 십육 일 날짜 보면 아시죠? 그죠? 그래서 음, 지금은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 어, 아마도 코스피 우량주를 매매하시는 분들 좀 소외를 좀 많이 받고 계실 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지금은 아무래도 어, 계속 코스닥 쪽을 매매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만 좀 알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음, 무료 추천주도 어제 어, 이지바이오, 이엠더블유 완전 급등 나왔었고, 자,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기법 전설 계속 진행 중이고, 자, 요 기준 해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거 칠만 삼천 원 밑에 여기 찍을 때 기법 전수 회원님한테 사라고 엄청 강조했던 어, 자리예요. 전수 받으신 분도 알아요. 여기가 왜 맥점이 되는지. 여기 기준 잠깐 볼게요. 엔씨소프트. 자, 여기 제가 선을 그어놓은 거죠. 어, 여기 바닥 잡는 매수 급소 자리예요. 앞전에도 그래서 신호 나오면서 이렇게 반등 나오는 거 보이죠? 기본적으로 여기 신호는 없지만 여기서 나와 있어요. 자, 얘는 기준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앞저점을 살짝 낀 게 속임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사십이만 원이 맥점이에요. 맥점. 급소. 음? 매수 급소. 그래서, 어, 눌러준다려면 잡는 게 맞는 거예요. 그죠? 빠져봐야 사십만 원이에요. 빠져봐야. 한 번, 두 번 정도. 일 차, 이 차로 잡으시면은 얘는 뭐 수익 내는데 절대적으로 이제 무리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 수-, 어, 예상 실적을 한번 보시죠. 엄청 좋아집니다. 그죠? 작년에 대비해서. 그래서 지금은 바닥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요거는 사십이만 원. 그 다음에 넷마블 게임즈는 자, 원, 투. 어, 원래 일 차에서 가지 못하고 이 차 자리까지 왔어요. 그래서 게임주가 바닥을 찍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는 매수 완전 급소는 십육만 원 정확하게. 자, 여기 지워보면은 요 라인 보이죠? 라인. 여기가 완전 매수 급소. 여기는 일 차, 이 차에서 지금 중시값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십육만 한 삼천 원. 어? 십육만 삼천 원, 삼천오백. 여기가 완전 급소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도 늦지는 않았어요. 지금도 매수, 어, 영역권에 있는 거고, 음, 눌러준다면 이런 자리는 십육만 오천 원만 사셔도 잘 사시는 겁니다. 지금 가격도 잘 사시는 거예요. 이평선 신경 쓰지 마시고. 급소 매수 자리, 얘는 매수권 영역에서 지금 놀고 있는 거. 자, 그리고 엔씨소프트는 사십이만 원에서, 어, 잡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웹젠 하나 더. 자, 웹젠도 매수 급소에서 딱 지금 놀고 있죠. 그죠? 여기 신호가 여기 들어왔죠. 그죠? 얘는 지금 삼만 원, 삼만 사백 원이 종가인데 지금 자리, 이 자리가 매수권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차는 여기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 그러니까 빠져봐야 별 자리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무조건, 어, 사는 자리가 맞습니다. 그죠? 여기를 보세요. 예상 실적을 한번 보시면, 음, 웹젠이죠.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어마어마하게 좋아지죠. 그죠? 사상 최고 실적. 그렇기 때문에 이거 실적 한번 믿어보시고, 음, 지금 저가 매수로 가담하시면은 나중에 좋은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게임주가 다 바닥을 찍고 있고 매수권 영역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조만간에 바로 반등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전기전자, 그러니까 아이티 관련주들이 바닥 찍고 먼저 돌아섰죠. 그죠? 게임주들도 조만간, 아, 반등 시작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 잘 해두시면은, 예, 좋은 수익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그리고 지금은 분명히 코스닥 장세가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음, 코스닥 종목도 위주로, 어, 계속 순환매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 주-, 어, 거래소 대형주로는 에스케이 하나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 종목만, 어, 패시라고, 음, 집중 매매하시라고 어제도 그제도 계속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좀 보시면 되는 거고, 뭐 따라가면 의미 없어요. 그죠? 여기는 삼, 만 삼, 아니, 칠만 삼천 밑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어, 게임주도 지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라면은 이 넷마블게임즈 살 것 같아요. 넷마블게임즈 아니면 그냥 넷마블게임즈 하나 뭐 살려고 저는 같으면 넷마블게임즈가 제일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넷마블게임즈 제 기준이에요. 어, 제 기준에서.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씩 보셔도 되고, 어쨌든 게임주는 다 바닥 찍었다고 봅니다. 예, 멀리 보시고 어, 실적을 좀 믿고 가시면은 음, 좋은 수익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문자반만 하셔도 전수반하고 똑같이 종목 추천이 나가요. 오차범위 없이 단일가로 딱딱 매수가 딱 잡아드리고, 어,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어, 신라젠도 어제 이제 급등해서 수익 내고, 어, 대주전자재료 이것도 어제 이제 브이아이 걸렸죠. 그 다음에 어제 브이아이 걸린 게 세 개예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네이처셀인가? 어, 이것도 어제 브이아이 걸렸죠. 우리가 세 개가 어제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온 게 세 개입니다. 정확하게 잡아줘요. 매수가 이만 이천 원. 단일가로 딱 잡아줘요. 매도가 사만 사, 이만 사천사백 원. 딱 지정해서 정확하게 보내드립니다. 자, 이 정도만 설명드릴 테니까 직장인분들도 그냥 문자만 받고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음, 문자 받는 일에도 한 달 정도 해보시면은 이거 진짜 좋은 장 이거 이거 딱 지금 겁나 좋죠 장이. 네, 여기 다 따라가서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아직도 안 늦었어요. 이거 꼭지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눌러주면은 엄청난 좋은 기회가 또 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